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릴 것은 무엇이냐? 바로 챔피언스 미팅 다음 거죠. 예, 버고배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데 리브라배라고 하는 챔피언스 미팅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일 섭에서는 라이브라베라고도 불렸는데 어, 천칭자리죠. 예, 리브라배입니다. 제미니배에서 마이너스 이백 미터를 하면은 이제 리브라배가 되는, 쉽게 말하면은 이제 텐노상 봄에서 국화상으로 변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은데, 이러한 리브라배 관련해서 간단한 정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일단 기본 베이스는 국화상입니다. 코스는 교토 잔디 삼천 미터입니다. 어디서 많이 봤죠? 지난 제미니배 교토 잔디 삼천이백 미터였죠. 근데 이번에는 이백 미터가 짧아졌다. 코스는 똑같은데 시작 지점이 다를 뿐 기본적인 코스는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시-, 어, 회전 방향은 우회전, 계절 가을이고 날씨 맑음에 상태는 양호한 경기장으로 진행되는 이번 국화상은 어떻게 되느냐. 자, 보게 되면은 일단은 시작부터 골 지점까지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시작할 때 일단은 바로 시작하자마자 오르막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할 때 터지는 스킬이 일단 기본적으로 오르막 스킬 중에 등산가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터다지기 비슷한 그런 효율을 낼 수는 있으나 아무래도 도주 외에는 그렇게까지 엄청 효율이 있는 스킬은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길이가 짧으면은 좀 터다지기 역할을 할 수 있는 등산가가 후방각질에서 쓰일 경우에 조금 효, 효율은 나올 수 있어. 근데 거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사실 그렇게 엄청 효율이 있는 스킬은 아니거든요. 뭐 종반 들어, 종반 직전에 들어가는 뭐 그런 등산가가 아닌 이상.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스킬이라고 볼 수 있고, 조금 갔었을 때 이제 내리막이 곧바로 오게 됩니다. 오르막이 오르면 당연히 내리막이 와야죠. 오르막 오면 내리막이 오는데 문제는 뭐야? 중반 전에 내리막이 나오기 때문에 하교의 스페셜리스트 보르시가 가지고 있는 이제 금색 스킬이 살짝 애매할 수는 있다. 물론 이제 최대 효율은 못 낼 수 있으나 그래도 어느 정도 효율은 나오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다. 다만 오르막 같은 경우에는 뭐냐? 오르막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터지는 회복 스킬이 또 있죠. 말괄량이 우마무스메, 수루젠이 가지고 있는 수영복, 마르네스키가 가지고 있는 그 회복 스킬이 있는데 시작하자마자 터지는 경우가 대반사일 겁니다. 왜냐면은 한 바퀴 돌았을 때 또 다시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지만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한국 서버 빌드에서는 오르막과 내리막은 첫 번째에서 등장하는 언덕에서만 스킬이 발동을 하기 때문에 두 번째에서 발동을 안 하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 보통 이제 오르막 스킬이 발동한다고 보면 되는데, 시작하자마자 말괄량이 내가 스태미너가 다 써지, 어, 다 쓰고 어, 어느 정도 여유분이 남아있는 상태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회복을 해버리면은 오버플로우가 된다. 근데 보통 스태미너 같은 경우에는 넘치면은 위에 있는 건 싹 사라집니다. 그냥 아예 다. 그렇기 때문에 효율이 애매하다라는 거지. 그렇게 해서 시작 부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중반까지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중반에서부터 꽤 긴 코스를 지나가지고 여기서부터 포지션 킵이 종료가 되는데, 사실 뭐 포지션 킵 종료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에서는 그렇게까지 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거는 뭐냐, 사실 여기서 쭉 넘어갔을 때 이제 쭉 지나가서 종반 바로 여기입니다. 지난번 제미니배에서 이제 텐노상 본 베이스에 제미니배에서 봤었을 때 종반이 어디에 있었죠? 직선에 걸쳐 있었죠. 그리고 나서 조금 지나서 코너, 그리고 좀 더 지나서 최종 코너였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직선에 종반이 걸쳐 있고 그 다음에 쭉 지나가서 코너, 그리고 나서 최종 코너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최종 코너 가속기는 무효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종반의 직선이기 때문에 직선 주파 혹은 직선 가속 이런 스킬들, 직선의 가속도가 오르는 그런 스킬들은 유효할 수 있다. 다만 이제 종반 이후에 있을 코너가 조금 멀리 있기 때문에 이제 세이훈 스카이의 고유기 앵글링이라든지 혹은 메지로라이언의 고유기 레츠 아나볼릭 같은 경우에는 효율이 조금 떨어질 수 있을지언정 어쨌든 채용해 두면은 어 그래도 반타작 효율까지는 날 수 있는 그런 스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어쩔 수 없이 챙겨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칼 타이밍으로 발동하는 가속기 같은 경우에는 직선 주파가 가장 유일하다, 가장 확실하면서도 유일한 방법이고, 조금 더 운빨을 조금 어, 운적인 요소를 조금 첨가시킬 경우에는 직선 가속이라든지 혹은 이제 뭐 다이와 스칼렛의 고유기 같은 그런 것도 포함이 될 수 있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코스 분석은 이러한 느낌이고, 이제 이러한 코스 자체를 조금 바탕으로 해서 어떠한 식으로 육성을 해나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조금 확인을 해보면은, 자, 상위 리그 A그룹 일 착을 노릴 경우에 일단 제가 생각하는 뭐 최저한의 스탯, 사실상 이거를 이거 이상을 찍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스피드 천이백, 스태미너 천, 파워 천, 근성 사백에 지능 육백입니다. 근데 스태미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천 정도를 찍게 되면은 금색 킬 두 개 정도, 그리고 천백을 찍게 되면은 금색 킬 하나에다가 뭐 이제 뭐 흰색 스킬 하나나 뭐 여유분으로 금색 스킬 두 개도 괜찮고 뭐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문제는 사실 뭐 스피드, 스태미너, 파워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오하루베 기준으로 이제 펌핑 시스템도 생겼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수 있어요. 어, 어느 정도 좀 맞춰두면은 그냥 은근슬쩍 찍히는 스탯이 한 요 정도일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야? 내가 거기서 지능까지 챙기고 싶다라고 생각했었을 때 사실 지능 카드를 가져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능을 찍을 수 있는 거는 대부분 지능 성장치가 있는 애들일 거예요. 아마 세이운스카이의 성장치가 이제 스태미너 십 퍼센트, 지능 이십 퍼센트 뭐 요 정도인데, 그거 외에 지능 성장치가 없음에도 지능을 올리고 싶으면은 지능 카드를 가져가야겠죠. 그렇게 될 경우에는 결국에는 조금 더 이제 육성에 무지개를 많이 얻는다든지 혼 폭발을 제대로 시킨다든지 그러한 이제 운적인 요소가 가미가 되는데, 나는 그렇게 하기가 힘들다. 내 서포트 풀도 그렇고 인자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만약에 내가 인자를, 아니, 지능을 억지로 챙기려고 지능 카드를 들고 갈 경우에 분명히 스태미너나 파워 둘 중에 어딘가가 분명 박살이 날 겁니다. 그래서 지능을 높게 하고 싶어도 다른 스탯에 영향을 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백 선이 무난하지만, 여기서 적혀있는 거는 육백이 무난하지만 내가 육백도 못 찍을 것 같아. 육백을 찍으면 오히려 다른 쪽이 좀 더 망가져. 그럼 어쩔 수 없이 지능을 그냥 사백까지 넘기더, 사백까지 내리더라도 스태미너랑 스태미, 어, 스피드랑 스태미너 파워 이쪽을 조금 더 견실히, 조금 더 충실히 좀 챙겨, 어, 챙겨주는 거를 추천드리곤 합니다. 아마 요런 느낌으로 일단은 조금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쪽을 좀 더 잘 챙기는 것 같으면은 지능 쪽에다가 혼폭발을 시켜서 조금이라도 더 챙기는 거를 좀 추천드리긴 합니다. 이번에 리브라배 국화상 베이스의 보정 스탯을 좀 보게 되면은 파워랑 지능이에요. 오르막도 두 개도 있고 종반 전에 오르막이 있기 때문에, 아까도 봤듯이 여기에 보면은 종반 전에 오르막이 있기 때문에 최고 속도가 떨어진다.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파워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파워는 천에서 천백 이상은 웬만하면 찍어두고 싶다. 그리고 또 이게 파워가 높으면 높을수록 내가 아무리 가속기를 덜, 덜 들고 가더라도 최대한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천에서 천백 이상은 챙겨두고 싶고요. 그리고 지능은 또 스피드, 스태미너, 파워 밸런스를 위해서 가장 타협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오백칠십팔 정도까지 찍어도 무난하겠지만 이것도 안 돼. 이거를 했, 했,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스피드, 스태미너, 파워를 못 찍겠어. 그러면 그냥 내추는 거예요. 그냥 포기하는 겁니다. 굳이 이 보정 스탯을 억지로 챙길 필요는 없다. 어, 기본적인 조금 스탯 밸런스를 파괴하면서까지 가져가고 싶진 않다. 그리고 스태미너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천보다는 사실 천백을 좀 더 저는 치곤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장거리다 보니까 늦은 출발, 흥분 상태, 아니면은 상대방이 가져오는 역병의 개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유동적인 조금 변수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스태미너를 좀 많이 가져가는 거를 추천하긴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필요 스킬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볼게요. 리브라배에 맞는 패시브 스킬은 기본적으로 우회전, 그리고 가을 우마무스메, 교토 경기장, 비금강거리, 양호한 경기장, 맑은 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 챙겨주고 싶은 거는 요렇게 세 개. 교토 경기장이랑 비금강거리, 양호한 경기장 요거 세 개를 조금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은 필요 스킬 체력을 좀 보게 되면은 회복 스킬.
삼천 미터입니다. 교토 삼천 미터 국화상인데 지난 제미니배와 동일한 코스지만 이백 미터가 빠졌다 그랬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천 미터예요. 딱 봐도 누가 봐도 장거리이기 때문에 스태미너 천 이상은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 저 같으면 천백은 가져가고 싶고, 금색 회복 스킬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서 한 개에서 두 개는 챙겨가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떤 식으로 스킬을 가져가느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적절하게 스태미너를 조금 챙겨가는 거를 추천해요. 금색 회복 스킬 무조건 두 개라기보다는 스태미너를 조금 더 올리더라도 혹은 패시브를 배우더라도 내가 그냥 금색 말고 흰색 스킬로 뭐 좀 마무리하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도 상관은 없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넉넉히 들고 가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천이면은 금딱 두 개 이상, 천백이면은 금딱 하나에다가 플러스로 무언가 더, 흰딱 두 개라든지 아니면 금딱 하나 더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속도기에 대해서 조금 볼 건데 일단은 도주, 선행, 선입, 추입으로 좀 볼게요. 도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탈출술 그냥 무난합니다. 제일 무난한 제일 무난한 스킬이지만 문제는 세이운스카이가 가지고 있거나 세이운스카이 스태미너 카드를 써야겠죠. 그러면은 사실상 어, 세이운스카이 자체를 조금 채용하는 방법도 존재는 한다. 선봉의 마음가짐도 좋습니다. 사실 이것도 무난한 스킬이에요. 참고로 선봉의 마음가짐 같은 경우에는 능지 세이운이 주기도 하죠. 그리고 모든 각질 공통적으로 코너류와 직선류는 모두 다 좋습니다. 장거리 직선, 장거리 코너 같은 거 동그라미 하나보다 호선이 좋아. 근데 호선보다 더 좋은 거는 value적으로 따져봤을 때 쌍땡 코너나 직선 이런 류이기 때문에 어, 조금 비싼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싼 것들을 여러 가지 가져가는 게 좀 더 낫다고 표현합니다. 어, 생각하고요. 그리고 뭐 이제 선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중간, 중반 스킬들, 아우아로 속이나 이제 꼬리 올리기 뭐 이런 것들이 조금 괜찮고, 어, 선입 같은 경우에는 뭐 승천하는 용이라든지 뭐 이제 내적 체험이나 뭐 그런 것들이 괜찮긴 하지만 사실 이번에 선입이 그렇게까지 좀 괜찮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애매하다. 아무래도 추입이 조금 강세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선입은 조금 패스하는 편이 좋습니다. 그냥 뭔가 내가 안정성을 원한다 하면은 솔직히 선입보다는 추입을 키우는 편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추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너, 직선류, 뭐 중반 스킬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조금 진행해주면 좋고요. 그러면 이제 좀 고유기 쪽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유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미니배와 마찬가지로 유효 계승기가 많이 없어요. 이게 종반에 직선이 좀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애매한 스킬들밖에 없는데, 도주 같은 경우는, 어, 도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속기에서 쓸만한 게 세이운스카이밖에 없습니다. 아, 그리고 심지어 이 세이운스카이 자체도 그렇게 효율이 엄청 칼 타이밍으로 나오는 사, 어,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어, 어거지로 쓰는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속도 같은 경우에는 메지로 맥퀸이 가장 무난하다고 보면 되고요. 어, 선행 같은 경우에는 가속 스킬이 이제 세이운스카이, 도주가 없을 경우, 본인이 일 등일 경우에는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스킬인데 또 다른 가속 스킬이 있긴 해요. 가이, 다이와 스칼렛이라고, 이거는 뭐 이제 남한테 쓴, 어, 남한테 계승기를 한다기보다는 본인이 쓰면 좋기는 한데 종반 직전에 일 등을 차지할 경우, 이 경우에는 조금 솔직히 좀 조건부가 달려있기는 해요. 웬만하면은 그러니까 얘가 계속 일 등일 경우에는 종반 직전보다도 전에 후반에, 후반 들어가자마자 바로 고유기를 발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내가 그렇게 따지면은 이거를 두고 두고 뒀다가 종반 들어가기 직전에 내가 일 등을 차지해서 고유기를 터지면은 가속기가 발동하니까 그거를 약간 세이운스카이 고유기 마냥 쓰자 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생길 겁니다. 그래서 아마 다이와 스칼렛이 나오는 경우도 지난번 재미립에서 종종 봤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속도기 같은 게 뭐 메지로 백킨이나 비와 하야히데 같은 이런 아이들이 있겠고요. 선입이랑 추입은 사실상 동일합니다. 뭐 메지로 라이언이나 가속기로는, 속도기로는 뭐 오구리, 루돌프, 테이오 뭐 이런 것들. 내가 얼마나 스탯을 짱짱하게 키웠는가, 그리고 진짜 필요 스킬들을 얼마나 가져왔는가, 여기에 따라 달렸기 때문에 일단 넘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자를 보게 되면은 개인적으로는 청인자 같은 경우에는 서포트 편성이나 육성마 성장치에 맞추는 것이 편해요. 내가 어떠한 카드를 들고 가고 내가 어떠한 아이를 키울 것인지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스태미너 인자 써야지, 파워 인자 써야지 이런 것보다는 내가 한번 만약에 타이신을 키운다고 쳤을 때 스피드 세 장, 파워 두 장을 들고 어디가 모자란지를 판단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인자작에 들어가면 조금 더 어떤 인자를 원하는지 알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보게 되면은 파워 카드를 들고 갈지 스태미너 카드를 들고 갈지 결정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골드쉽 같은 경우에는 성장치가 스태미너 이십에 파워 십인데, 그러면 내가 파워 두 장을 들고 가면은 파워도 올리면서 라이스 샤워랑 히시아마존이 들고 있는 스태미너 보너스를 스태미너 이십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둘 다 올리기 쉽다. 그러면은 파워는 무지개랑 혼폭발로 어떻게든 올리고 스태미너는 여기 있는 보너스, 성장치랑 스태미너 보너스랑 스태미너 인자로 어떻게든 챙겨보자 라는 생각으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생각을 하면 좋습니다. 스태미너 인자가 무조건 좋다, 파워 인자가 무조건 좋다 라기보다는 본인이 어떤 식으로 키워야 되는지를 미리 구상을 하고 들어가면 좋고요. 심지어 뭐 또 이제 히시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직선주파를 또 주기 때문에 골드쉽 키우는 거나 혹은 추입을 키울 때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맨날 히시아마존 들고 가면 맨날 선행 요령 같은 거 주기 때문에 좀 화나긴 하는데 어쨌건 저쨌건 간에 적인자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거리 적성이 우선이에요. 사실 잔디 나쁘지 않아. 잔디 나쁘지 않아. 각질 좀 별로야. 근데 제일 무난한 거는 아무래도 리브라배가 종반이 천 미터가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최고 속도가 높은 게 높을수록 좋아요. 그래가지고 거리 적성이 가장 아마 마신차 벌리기 혹은 마신차를 줄이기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좀 추천하는 육성마 같은 거를 좀 볼게요. 일단은 장거리에서 사실 도주는 아직까지는 강세는 아닌데 굳이 꼽자면 솔직히 세이운스카이나 맥퀸 정도가 저는 일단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세이운스카이가 그나마 낫다고 생각이 드는 이유는 고유기가 angling이 늦게 조금 발동되기도 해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종반이 천 미터 되기 때문에 솔직히 좀 도망치기 힘들어. 그럼에도 세이운스카이를 기용하는 이유는 계승기보다는 본인이 발동하는 계승, 어, 본인이 발동하는 고유기가 좀 더 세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뒤, 그러니까 뒤에 있는 이제 후방각질들이 어기적 어기적 거리는 걸 노리는 거죠. 뒤에서 못 올라오는 거를 생각을 해서 만약에 못 올라올 경우에 결국에 나간 놈이 이기기 때문에 도주를 키우는 것도 좋지만 선행 쪽을 노리는 것도 승률을 높이기 쉽다. 웬만하면 그냥 도망치는 데만 조금 신경을 써야 된다. 도주가 많이, 나, 마, 많이 나오지 않는 메타라면 사실 도주를 내가 쓰더라도 터다지기를 그렇게 많이 배우지 않아도 상관은 없을 거예요. 내가 그냥 도주 하나만 내보낸다. 근데 그 도주가 하나다. 사실 근데 터다지기가 그렇게까지 필요 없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조금 육성이 편해질 수도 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룸매치를 많이 돌려보면서 도주가 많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파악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타트 직후 오르막이기 때문에 사실 뭐 등산가가 터다지기 대체도 가능할 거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그냥 등산가를 받으려면 결국에는 다른 카드들도 가져와야 되니까 아예 그냥 배제시키는 방법도 존재하고요. 아니면은 그냥 아예 터다지기 자체를 그냥 들고 가는 방법도 존재는 합니다. 자, 다음은 선행입니다. 지난 제미니배처럼 선행의 라인업은 비슷비슷한데 강력한 모습을 보인다기보다는 사실 조금 도주가 없거나 혹은 추입이 어기적거릴 때 단순하게 이제 페이스메이커로서 어 저 저 저 저 도망치네 저거 어 잡아야 되는데 어 왜 우리 추입 못 올라가지? 같은 모습들이 아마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유효 가속기가 없는, 없기 때문에 도주가 없다는 가정하에 angling을 써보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거를 오히려 생각해서 또 내가 도주를 내보낼 수도 있고 상대방이 도주를 내보낼 수도 있으니까 가위바위보 심리전 싸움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맥퀸이랑 아마 다이와 스칼렛 정도가 조금 많이 보일 수도 있고요. 근데 만약에 이게 선행이 조금 많아지거나 어, 선행이 세 명 이상이 될 때 크릭이나 타키온이 등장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순위 조건만 맞춘다면 고유기로 힐을 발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 힐을 발할 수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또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기도 하고, 그래서 맥퀸은 그냥저냥 무난한 픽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이와 스칼렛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종반 직전에 일 등을 탈환하면서 고유기를 유효가속기로 만드는 존법도 존재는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조금 다이와 스칼렛을 많이 키우시는 분들이 등장을 하면은 도주가 오히려 역으로 등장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금 주의하길 바랍니다. 다음은 선입입니다. 리브라배에서 사실 선입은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그나마 선입에서 쓸 수 있다고 하면은 사실 오른쪽 라인업이긴 합니다. 뭐 여기 도토도 낄 수도 있고요. 다른 애도 낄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거리 킹한테 졌기 때문에 사실 뭐 그렇게 쓸 쓸모있는 정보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아마도 근데 다 대부분 추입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일단 선입에서 얘기하면은 어, 맨해튼 카페가 딱 리브라배 출시 그, 시작하기 전에 곧바로 등장할 거라서 깎는 시간은 많이 없을 거고, 프라모 쿠키타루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난번 영상에서도 얘기했었죠. 예, 장거리 챔피언스 미팅 때마다 한 번씩은 거론되는 아이라고. 근데 문제는 뭐야, 선입에서 쓰는 것보다 차라리 각질 개조를 통해서 추입으로 내보내는 것이 좀 더 유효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맨해튼 카페 같은 경우에는 추입 각질이 C라서 개조는 쉬워. 근데 문제는 뭐야? 프라마 후쿠키타루가 의외로 센데 추입 각질이 F예요. 어, 만약에 쓴다고 치면은 이제 좀 아오하루 역 같은 그런 가속기 스킬들, 약간 좀 랜덤성 가속 스킬들을 조금 써야 되지 않을까, 운에 조금 맡겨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선입보다는 추입으로 넘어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요. 추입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사실 이제 여기가 제일 강세죠. 사람들이 아마도 많은 분들이 어, 키울 것 같은 그런 곳인데, 종반 진입이 직선이라면은 곧바로 떠오를 스킬이 바로 직선주파입니다. 지난번 제미리베와 마찬가지로 추입의 가속기가 가장 칼 타이밍이고요. 그 이후에 터지는 것들이 아나볼릭이랑 세이온스카이인데, 세이온스카이 고육인데, 제일 먼저 우선적으로 추천하는 라인업은 사실 골드쉽이랑 타이신이에요. 얘네 둘 같은 경우에는 정배입니다. 골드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육이도 무난하고 직선주파도 어떻게든 받아가지고 쓸 수 있고, 추입이라서 거기에다가 이제 힐 스킬도 자체 내장이라서 무난하게 키울 수 있고, 안정성으로 보면은 굉장히 유리한 고점에 고지에 있는 거고, 타이신 같은 경우에는 직선주파의 상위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파괴력이 어, 보다 더 이제 화력이 높은 그런 육성마라고 볼 수 있지만 육성에 조금 힘들다는 점, 스피드 이, 스피드 십 퍼센트와 근성 이십 퍼센트라는 조금 이상한 성장치, 거기에다가 중간에 이제 의욕 떨구는 이벤트 때문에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싫어하고, 그 외에 이제 추입 마개조들이 또 있어요. 뭐 이제 뭐 맨해튼 카페 추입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심볼리 루돌프 추입이라든지 뭐 근데 이런 애들은 사실 어떤 애들인 건 간에 뭐 탑건이든 뭐든 간에 얘네들은 그냥 직선주파 붙이고 추가적으로 뭘 더 붙여서 추입을 쓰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뭐 이제 골드쉽이랑 타이신을 못 키우겠다 하면은 다른 추입을 또 키워도 상관은 없다. 그래서 가장 키우기 쉬운 골드쉽과 파괴력 있는 그림자 소지를 가지고 있는 타이신이 가장 우선적으로 꼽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본인이 조금 가지고 있는 서포 풀이나 인자 편성 아니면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 내보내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각질 편성을 어, 어떤 식으로 짜면 좋을까? 자, 일단 첫 번째로 위에 있는 거는 도주 선행 추입입니다. 두 번째는 선행 추입 추입 혹은 도주 추입 추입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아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행 선행 추입인데 아니면 도, 도주 도주 추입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보게 되면은 도주랑 선행이랑 추입이랑 이렇게 섞어서 쓰는 거는 사실 선행 페이스메이커를 막으면서 나도 약간 선행 쪽을 넣는 느낌이죠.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추입을 두 명 안 쓰겠다라는 소리예요. 왜? 내가 타이신이 없거나 혹은 타이신을 키우기 싫거나 뭐 이런 경우 사실 그냥 애매애매 할 수 있다. 그렇게까지 강력한 모습을 보일 것 같지는 않고, 사실 뭐 추입 오히려 이렇게 되면은 앞쪽 각질이 많아지기 때문에 후방 각질 쪽에서 오히려 조금 숨통이 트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그런 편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선행 혹은 도주, 그리고 추입이 두 명 들어가 있는데 이게 가장 아마 한 서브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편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추입이 워낙 직선주파 하나 믿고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많이 만들어질 수 있다 보니까 가장 보편적이고 정배라 생각되는 편성이기는 한데 어, 직선주파가 순위 조건이 없어요. 일 등에서 터지든 구 등에서 터지든 어쨌든 직선주파는 터지기 때문에 순위 조건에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고, 선행을 내보내면은 내가 선행 페이스메이커를 해도 되고, 그냥 도, 선행 대신에 도주를 쓰게 되면은 상대방 선행 페이스메이커를 오히려 막아버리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가 가장 조금 대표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근데 마지막으로는 요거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선행 두 명 그리고 추입입니다. 도주 두 명을 내보내는 건 조금 애매하고 사실 상대방도 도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선행 선행 추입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선행 쪽에 타키온이나 크릭 같은 순위 조건을 가지고 있는 고유기가 있을 겁니다. 삼 등, 사 등 뭐 이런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을 가지고 있는 선행을 내가 내보낼 경우에는 이제 추입을 조금 줄이더라도 선행 쪽을 늘려서 어쨌든 어떻게든 순위 조건을 맞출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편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음. 어, 지난번 재미니베에서도 얘기 나왔던 도주우라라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장거리 쥐와 잔디 쥐, 이런 적성쥐의 도주우라라가 지난 재미니베 때 등장을 했었는데 이미 일 섭에서도 한 번씩 등장을 했었어요. 다만 계속해서 안 나오는 이유는 효과가 없기 때문에, 효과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긴 했었는데, 일단, 일단은 이게, 이건 솔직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람마다 의견이 달라요. 나는 효과가 있었다 하는 분들도 있고, 어, 나는 만났는데 그렇게 효과가 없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게 왜 그러느냐, 적성쥐의 도주우라라가 이제 나오게 되면 어떠한 상황을 불러 일으키게 되냐면은 결론부터 이야기하면은 그냥 도박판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적성쥐의 도주우라라가 홀로 나올 경우, 이게 다른 도주가 나오는 경우도 아니고 얘 혼자 나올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페이스 다운 상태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우라라는 뒤로 물러나는데 우라라 자체가 페이스는 가지고 있어. 되게 이상한 형태를, 이상한 형태의 레이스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행이랑 추입각질이 모두 앞으로 뭉쳐서 나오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럴 경우에 그러면은 우라라, 도주 우라라를 가져온 사람이 이득을 보는 거냐? 확실하지 않다. 본인이 이득을 보려고 가져오는 게 아니라 사실상 남이 이득을 볼 수 있는 사-, 상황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대책이 없는 거예요, 사실. 그 사람이 내보내든 뭘 내보내든 간에, 그러니까 그 사람만 내보냈을 경우에 다른 애들이 어떤 식으로 하든 도주 우라라를 내보내는 사람이 무조건 이득을 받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흔히 말하는 잘 키운 사람들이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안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라서 완전하게 그냥 이제 뭐 아니면 도와 같은 그런 느낌, 꼴받게 하려고 그런 상황이 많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대책은 간단해요. 도주를 내보내면 됩니다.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내가 도주를 내보내면은 되는데, 이게 약간 이제 조별 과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남들이 도주 가져와 죽었지, 뭐 어차피 뭐 도주 우라라 나와봤자 뭐, 어, 다른 사람이 가져오겠지.
그러다가 이제 아무도 안 들고 오는 순간 이제 어, 개판 나는 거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왜 이런 식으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드린 거고, 그거에 대한 대책법은 도주를 내보내거나 상대가 도, 어, 도주라라가 안 나오게끔 빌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사실 근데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을 때 아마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도주우라라가 꽤 먹히는 전법인가? 라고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비추천합니다. 우승 플랜 하나를 아예 버려버리면서까지 할 만큼 좋은 전법은 아니에요, 사실. 차라리 그냥 역병을 넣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해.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굳이 어, 너무 도박적이고 이걸로 한번 찌르겠다는 생각은 솔직히 그렇게 좋은 생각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음 추천 카드 좀 볼게요. 이번 리브라배를 키우면서 어떠한 카드들이 좋을지 보게 되면 일단 뭐 당연히 지난번 챔피언스, 어, 지난번 버거배 마냥 똑같습니다. 사실 뭐 그렇게 달라지는 건 없어요. 스피드 카드는 뭐 다 똑같기 때문에 뭐 거기서 거기에요, 사실. 근데 문제는 뭐야? 여기서 추가되는 게 이제 조금 더 유효하게 할 수 있는 거는 당연히 기타산이죠. 장거리 코너를 받을 수 있어가지고 장거리 코너 삼 레벨을 받을 수 있고 코너 회복 삼 레벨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쓸 수 있고, 에이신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그냥 쓴다. 어, 그냥 스피드 카드 없으면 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호쇼라든지 비코나 뭐 킹헤일로 뭐 이런 애들도 사실 그냥 스피드 카드에서 이제 조금 보충 요원으로 쓰면 되는데, 지난번 수영복 이벤트 때 나왔던 수입 토쇼가 있죠. 수입 토쇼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이벤트에서 첫 번째 선택지를 선택했을 때 랜덤적으로 직선주파를 줍니다. 확정적으로. 실패하면은 의욕을 오히려 떨굴 겁니다. 그러면 어디다가 쓰느냐? 인자작 할 때 써라. 어, 얘를 무조건 기용을 하는 것보다는 인자작 할 때 써라. 왜냐면은 인형 게이지도 빵이라서 사실 그 조금 고점작 할 때는 솔직히 의미가 없고, 많이 애교를 받는다면 괜찮은데 그럴 바에는 인형 게이지 있는 그냥 토쇼를 쓰고 말지, 얘는 그냥 인자작에 쓰고 말지, 약간 요런 마인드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태미너랑 파워 카드를 좀 동시에 조금 소개를 드-, 어, 소개를 드릴 건데, 사실 제가 추천하는 카드로는 요거 두 개입니다. 맨해튼 카페 스태미너, 비근간 거리를 가지고 있어서 무난하게 좋고요. 스태미너 카드로서도 무난하게 좋습니다. 슈퍼크릭 마에스트로 받을 수 있어서 좋은데, 내가 만약에 쌀을 쓴다, 쌀 라이스 샤워 파워 카드를 쓴다 라고 하면은 안 써도 되고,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스태미너를 올리고 싶은데 뭐 사토노 다이아몬드도 없고 뭐도 없다 하면 뭐 그냥 기용해도 채용해도 상관없고, 파워 카드 같은 경우에는 요거 두 개가 이제 공통점이 스태미너 보너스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무난하고, 심지어 라이스 샤워 파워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오아로베 시나리오 링크로 이제 원호의 마에스트로는 물론 쿨다운까지 발-, 받을 수 있어서 일단 힐 스킬 두 개는 기본적으로 챙길 수 있다. 다만 쿨다운은 그렇게 유효한 스킬은 아니라는 점. 최종 코-, 최종 직선에도 발송할, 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최종 직선에도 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애매하지만은 어쨌건 저쨌건 간에 힐 스킬 두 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나름의 메리트다. 그리고 이제 히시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직선 주파를 받을 수 있다고 했죠. 물론 이제 그렇게 직선 주파를 받을 수 있다라고 쓰고 선행 요령을 받는다라고 있습니다.
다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능 카드랑 친구 카드인데, 사실 이번 리브라배에서는 사실 지능 카드를 그렇게 채용하기에는 힘들 수 있다 라고 생각해요. 어, 지능 카드를 챙겨봤자 한 장 정도. 뭐 파인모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우회전이랑 가을을 둘 다 받을 수 있으니까 무난하게 쓸 수 있고, 어, 후쿠키타로 같은 경우에도 우회전 받을 수 있으니까 나쁘진 않은데 스피드, 스태미너, 파워 이쪽을 좀 챙길 수 있는 거 아니라면은 지능 카드에는 조금 신경 안 쓰고 차라리 지능 홈폭발을 노리는 거, 어, 홈폭발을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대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대리 내가 과연 친구 카드를 썼을 때 과연 좋을까에 대해서 생각하면은 사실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하진 않아요. 이번 리브라배 같은 경우에는 친구 카드를 오히려 빼도 괜찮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본인이 그냥 쓰고 싶으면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편성의 자율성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스피드 세 장, 파워 두 장인데 스태미너를 넣을까 친구를 넣을까 고민하면은 그냥 한 번씩 키워보고 스탯이 얼마나 올라오는지 보고 그 다음에 결정해도 상관은 없다. 마치겠습니다. 이제 리브라배는 지난 제미니보다 이백 미터 줄었지만은 코스 자체는 동일하기 때문에 아마도 비슷한 양상이 생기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타이신이랑 이제 골드쉽 요거 두 개가 아마 많이 날뛸 걸로 예상이 되고요. 뭐 만약에 혹시라도 한국 서버가 한국 서버 유저분들이 굉장히 잘 키운다면은 세이운스카이도 조금 눈여겨볼 법한 그런 픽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저는 킹한테 졌습니다. 작년, 재작년 리브라배 때. 그래서 그냥 괜히 애매하게 지고 싶지 않으면요, 저처럼 그냥 뭐 이상하게 그냥 선입픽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골드쉽 키우세요. 그게 제일 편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챔피언스 미팅 리브라배 관련 이야기였고요. 간단하게 일단 소개를 드렸고, 예전에 올렸던 뭐 인자 관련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올리긴 했는데 이번에는 아마 조금 준비를 해서 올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욱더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만의.